안녕하세요. 가치 있는 이야기를 전달해드리는 찐머니TV의 최현진 재무설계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펀드 명칭에 숨겨져 있는 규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객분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본인이 어떤 펀드에 가입했는지 모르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무래도 은행이나 증권사에서 추천해준 펀드를 무턱대고 가입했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내가 가입한 펀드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을 때는 해당 펀드의 투자 설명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복잡하고 어려운 투자 설명서 말고 펀드 이름만 잘 파악해도 펀드를 이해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국내에는 3,400개가 넘는 많은 공모 펀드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많은 펀드 중 하나를 선택해서 가입을 해야 하는 투자자에게 혼란을 주지 않기 위해 모든 펀드의 이름은 크게 네 가지 규칙에 따라 만들어집니다. 네 가지 규칙이란 순서대로 펀드 운용회사, 펀드 운용 방법, 주 투자 자산, 클래스를 말합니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펀드 이름에서 제일 처음 등장하는 건 펀드를 운용하는 회사입니다. 메리츠 자산운용, 미래에셋, 삼성, 한국투자, 신영, NH아문디 등 수십 개의 투자 운용사가 있습니다. 펀드 앞에 메리츠라는 이름이 들어간다면 이 펀드는 메리츠 자산운용에서 관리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운용회사 다음으로 나오는 건 펀드의 운용 전략입니다. 이 펀드가 어느 곳에 어떤 방법으로 투자되고 있는지를 나타내 줍니다. 예를 들어 국내 투자, 중국 투자, 미국 투자, 고배당, 인덱스, 단기 채권 투자 등 다양한 펀드 운용 방법들이 존재합니다. 펀드 명칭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바로 운용 전략입니다. 세 번째로 나오는 건 투자 대상입니다. 어떤 자산에 가장 많이 투자되냐에 따라 주식, 채권, 혼합, 파생상품, 부동산 등으로 나뉩니다. 일반적으로 괄호 안에 표시되며 주식형 펀드인지 채권형 펀드인지 나누는 기준이 됩니다. 마지막은 영어로 표시되는 클래스 부분입니다. 클래스는 펀드의 가입 방법과 수수료, 운용 보수 등을 나타냅니다. A는 가입 시 선취 수수료를 받는 펀드, C는 별도의 수수료 없이 운용 보수만 받는 펀드, E는 온라인에서만 가입할 수 있는 펀드, P는 연금형 펀드 등으로 나뉩니다. 이상으로 펀드 이름의 네 가지 규칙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작년 문재인 대통령이 가입을 해서 이슈되었던 필승 코리아 펀드를 통해 규칙이 제대로 적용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펀드에 대한 정보는 해당 펀드 운용사나 펀드 다모아, 펀드 슈퍼마켓, 네이버 금융의 펀드 탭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 펀드의 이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앞에 나오는 NH아문디가 펀드 운용회사입니다. NH아문디 투자운용사에서 이 펀드를 만들고 운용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운용 전략입니다. 코리아 증권 투자신탁 부분에서 국내, 즉 대한민국의 증권에 투자하는 펀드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투자 대상입니다. 괄호 안에 써있는 주식이라는 글자를 통해서 국내 증권 중에 주식에 주로 투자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클래스입니다. 클래스 A는 선취 수수료를 받는 펀드입니다. 그러므로 이 펀드는 가입 즉시 일정 부분의 수수료를 지급해야 합니다. 정리하면 이 펀드는 NH아문디에서 운영하며 선취 수수료를 받고 대한민국의 주식에 주로 투자하는 펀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이상으로 펀드 이름에 숨겨진 규칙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펀드에 가입 중인 분은 지금 즉시 본인의 펀드 이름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는 더 가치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